내가 돌아왔소.
안녕하살법! <laughs> 예, 안녕하세요. 레고장인 채소골렘입니다. 아이고, 예, 오랜만에 영상 업로드를 하였는데요. 최근 경기도 1인 크리에이터 지원 사업에 응시하느라 업로드가 뜸하게 되었는데요. 예, 이 점 죄송합니다! 예, 이렇게 영상 빼먹으며 응시한 지원 사업 결과가 이번 주 발표가 되었는데요. 다행히도 선정되어서 영상 제작 지원금을 받게 되어 앞으로 좀 더 빅한, 큼지막한 1대1 사이즈 그냥 막 그냥 레고로 그냥 만들어서 선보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모두 결과가 여러분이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. 앞으로 뭐 한다고 한다고 말만 했던 타노시랑 브롤스타즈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영상 안 올린 변명이었고요. 이제 영상의 주제인 젠야타 창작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. 역시나 브릭헤즈 버전으로 젠야타를 만들고 있지만 언제나 그렇듯 젠야타가 사람이 아니고 약간 그 옴닉이라는 사이보그 기계 인간이기 때문에 기존 브릭헤즈 인간 모양이 아니라 여타 지금까지 만들었던 겐지, 바스티온, 라인하르트처럼 얼굴 조형 방식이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. 나름 표현한다고 표현했는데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봐주실지는 또 모르겠네요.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이 있다면은 젠야타 이마의 9개의 점은 브릭헤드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작은 표현까지는 세세하게 할 수 없어서 일단 그거는 과감하게 생략을 하였고요. 그리고 이 젠야타 주위를 떠도는 구형의 무기도 표현하는 거는 일단 삭제하였습니다. 맘 같아서는 하고 싶었는데 레고가 투명 브릭이 굉장히 한정적이라 어떻게 이렇게 생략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점 감안해 주시고 창작을 봐주셨으면 좋겠네요.
훌륭하군.
자, 오늘은 이렇게 젠야타, 겐지의 스승 젠야타를 만들어 봤습니다. 종류론 14개, 영웅별론 딱 11명째 만들게 되었는데요. 오버워치 영웅들이 전부 30명이 넘는 캐릭터다 보니까 이제 좀 반 좀 약간 안 되게 하게 되었는데, 예, 앞으로도 또 다음 영웅도 계속 만들면서 앞으로 영상 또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내 제자 중에도 백미인 그대와 함께 싸우니 좋구려.
저도 기쁩니다, 스승님.
하하하하.